보톡스와 필러는 수술이 아닌 간단한 주사 시술로서 얼굴이 갸름해 보이거나 코가 오똑해지는 등의 성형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보톡스란 보툴리늄 톡신이라는 물질을 이용하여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분비를 억제하여 근육 및 신경을 일시적으로 억제하는 시술입니다. 따라서 턱 근육인 저작근이나 종아리 근육에 보톡스를 주입하게 되면 근육의 사용이 억제되어 근육의 부피가 줄어들고 그로 인해 얼굴이 갸름해지는 효과와 종아리가 매끈해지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필러란 인체와 동일한 성분인 히알루론산을 함몰되거나 꺼진 부위에 주입하여 볼륨을 채워주는 시술입니다. 얼굴에 주입하게 되면 입체감을 형성시켜 얼굴이 작아 보이고 보다 또렷한 인상으로 개선이 가능합니다. 필러는 주로 코에 가장 많이 이용되며 그 밖에 볼과 이마, 팔자주름 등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보톡스와 필러 시술 시 특별한 주의사항은 없습니다. 다만 시술 후에 일시적으로 멍이나 붓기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일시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시술 부위는 가급적으로 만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